네, 저희 아직도 궁금한 게 많으신 것 같아서 2탄으로 <laughs> 돌아왔습니다. <laughs> 제가 며칠 전에 길을 지나가다가 어떤 분이 저한테 막 물어보시더라고요. 서울대 박사 한 명도 뭐 안 뽑는다는데 사실이야? 그리고 뭐 졸업도 안 시켜주고 거의 다 수료라는데 그것도 맞냐고. 그래서 이제 그런 거짓과 진실에 대해서 <laughs> 저희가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먼저 많이 뽑지는 않는 것 같아요. 그렇죠?
네.
네.
거의 한 학기에 한 명 뽑고 많으면 두 명 뽑기도 하는데요. 그럴 경우는 굉장히 드문 케이스고, 그럴 경우에는 앞에 전학기에서 그 뽑힌 사람들이 없거나 할 경우에 두 명이 되고, 아니면 정말 잘 치는 분들이 많이 오시면 꼭 그렇게 인원이 많아지기도 하는데요. 굉장히 드문 케이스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보통은 평균적으로 한 학기에 한 분 정도 이렇게 뽑히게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그리고 또 졸업을 안 시켜준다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졸업을 할 수 있는 그 스탠다드 자체가 굉장히 선생님들이 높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학생으로 스탠다드를 생각을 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기성 연주자 어느 급 이상은 되는 그런 수준의 연주자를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매 학기마다 이제 저희가 리사이틀 프로그램으로 이렇게 실기 시험을 보고 또 리사이틀을 해야지 되는데 그게 수준이 안 되면 그냥 <laughs> 패스도 안 되는 거지.
탈락입니다. <laughs> 그럼 한 학기를 다시 다녀야 돼요.
네.
사실.
그래서 그렇게 리사이틀을 저희가 총 4회 해야 되고요. 또 석사 같은 경우도 처음에는 20분 프로그램, 그 다음 학기는 30분 프로그램, 그 다음 학기는 40분 프로그램 이렇게 계속해서 리사이틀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절대 석사도 녹록지는 않다는 거.
녹록지 않아요.
<laughs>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논문이 남아있죠. 저희가 이제 실기를 다 마쳐도 논문 자격시험이라고 해서 필기시험을 보거든요. 그것도 과외 많이 받죠. <laughs> 너무 어려운 시험이어가지고. 그래서 논문 자격시험을 통과한다고 또 끝이 아니라는 사실이 저희를 좀 절망스럽게 합니다. <laughs> 논문 어떠셨어요?
논문은 저희가 논문을 좀 어렵게 생각하는 이유가 논문이라는 거를 저희 이제 뭐 예원 예고나 아니면은 학부 때나 이럴 때 굉장히 많이 다뤄보는 분야가 아니잖아요. 그런데 <laughs> 새로운 거를 그래도 그것 또한 이제 적정 수준 이상으로 써야지 된다는 거가 저희 사실은 <laughs> 피아노 하시는 분 많이들 아시겠지만 컴퓨터랑 별로 친하지 않잖아요.
친하지가.
그러다 보니까 논문을 쓰면서 컴퓨터도 많은 기능을 또 배우게 되는 것도 있고 한 것 같기는 해요. 그래서 한 번 정도는 해보면 좋겠다 하는 부분도 있으면서 또 너무 힘드니까 웬만하면 피해갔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도 있겠죠.
네.
네, 그래서 그 논문 통과가 어렵기 때문에 이제 졸업을 안 시켜주고 학위를 못 받고 수료만 나온다 이런 얘기들이 조금 있는 것 같긴 한데요. 그 논문 쓰는 과정을 통과하면 이제 박사 학위가 나오기도 하고 또 이제 저희가 정말 박사 학위를 받고 나면 학교에 출강도 해야 되고 정말 기성 연주자로서 이제 가르치는 교육적인 부분에도 이제 나아가야 되기 때문에 그런 면을 준비시켜주는 게 바로 또 논문을 준비하는 과정 같아가지고요. 정말 힘들지만 탈모가 올 정도로 <laughs> 힘들지만 또 많이 배울 수 있고 그런 시간인 것 같습니다.
네, 저희가 이제 학교를 다 졸업을 하고 마지막 학위라는 거가 박사 학위인 거잖아요. 그랬을 때 그 학교에서의 그 <laughs> 우산 밑에서 이제 탈출을 해서 그냥 사회생활로 나갔을 때 가끔씩은 이 어렵던 그리고 힘들게 공부를 했던 이 박사를 하던 그 시절이 굉장히 그립기도 하고 그 학생들을 지도를 하면서도 나한테서 이제 많은 지식들이 고갈이 된다거나 아니면 에너지가 고갈이 된다 그랬을 때 또 그때 박사 학위를 하면서 우리가 배웠던 것들 아니면 뭐 그 생활 자체에서도 굉장히 많은 에너지를 다시 얻게 되기 때문에 힘들지만 할만한 <laughs> 그리고 많은 인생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.
이제 얼마 남지 않은 입시를 위해서 저희가 <laughs> 아는 지식들을 <laughs> 풀어보았는데요. 도움이 되셨으면 정말 좋겠고요. 정말 화이팅입니다. 우리 화이팅하고 끝낼까요?
네, 여러분들 화이팅!
하나, 둘, 셋, 화이팅!